당사항은 울산 강동 8개 어촌마을 중 하나로 정자항과 주전항 사이에 있는 작은 동네 같은 소박하고 아담한 어촌마을입니다. 당사포구에는 수령이 500여 년 된 느티나무와 당산제를 지내는 당사가 있고 최근 울산시 북구에서 조성한 둘레길인 강동사랑길 6구간에 포함되어 있으며 해파랑길을 통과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강동 사랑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마을 골목과 담벼락에 벽화가 아름답습니다. 2013년에 완공된 당사 해양낚시공원은 용바위와 넘섬을 이은 바다 위 산책로로 가족 단위의 낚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며 다리 중간쯤에 있는 유리다리는 바다 위를 걷는 듯한 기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바다를 향해 쭉 뻗은 다리 위에 소원을 적은 분홍색 가리비 껍데기가 이색적입니다. 특히 이곳 당사 해양낚시공원은 일출 명소로 유명한 곳으로 당사항의 랜드마크입니다. 현대차 오션캠프는 울산 북구청의 바다 위에서 캠핑이라는 낭만적인 구상과 현대자동차 노사의 사회공헌으로 탄생한 캠핑장으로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바다 위에 지어진 이색적인 캠핑장입니다. 당사항은 청정해변으로 100% 자연산 활어회만 판매하는 당사항 자연산 직판장이 있으며 강동 전복은 오염원이 없는 청정에서 자란 미역, 다시마, 감태 등 해조를 먹고 살아 서식 환경에 적합하여 고소득 품종으로 육성되고 있기도 합니다. 작고 아담한 어촌마을이지만 마음을 편안하게 내려놓고 일출과 노을을 감상하며 푹 쉬고 싶을 때 생각나는 곳입니다.